안녕하세요, 재넌입니다. 동생 집에 가서 고기를 사준다고 하고 제가 다 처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Welcome, my friend. 무슨 소리야? <laughs> 뭐 하세요? 뭐야 그건 또.
아이씨.
편의점 가서 뭘 하고 있는 거야?
신기한 거 보여드림.
어, 이거 그거 아니야?
그 스폰지밥에 나왔었죠?
어, 그니까 이거 스폰지밥 그거잖아.
오!
아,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야?
오.
<laughs> 빨려?
아!
<laughs> 다 먹을 때까지 빨아야 되잖아.
아! 아! 아!
<laughs>
우와! 야! 보여주마, 거미잖아!
어?
거미!
너가 키우는 애 아니었어? 뭐 빼빼로데이 선물 받았어?
아, 저 누구겠습니까?
오! 누가 만들어줬어?
비밀이랄까? 그렇다 해서 내가 제빵학원 다닌 거 아니?
<laughs> 아, 누가 봐도 여자가 보냈을 것 같은 부모님이라고 써져 있어 심지어. 아, 누구한테 받았냐?
이거?
아니 그거 말고.
<laughs> 이건 내가 산 거야.
아, 네가 산 거야? 아, 안 되셨죠?
예.
초 S 한우입니다.
오! 1등급이래?
하나 더 있거든요?
와.
5만원치, 5만원치!
두 개가?
네. 근데 투보님 집에서 먹어야 돼요. <laughs> 집에서 먹는 그런 감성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?
그래서 구워 먹으면 우리 집 식사야. <laughs> 가스밸브나 그런 게 없는데요?
<laughs> 그래서 이걸 사왔어요.
밀키트예요?
아니, 밀키트가 아니라 네?
밀탱크예요? 예?
이거를 사왔습니다. 이게 화로예요, 화로.
집에서 캠프파이어라고요?
<laughs> 이렇게 안 좋아하시죠?
이제 집에 둘 공간이 없어요, 저희 집이.
<laughs> 창고를 만들자, 창고를.
어디에, 씨발. 아, 방송도 접고.
<laughs> 이거는 이제 고체 연료라고 하는 겁니다. 뭐 사용 방법은 뭐 간단합니다. 여기 안에다가 고체 연료 넣고 라이터로 이렇게 한번.
이 불, 으아, 뜨거!
오!
이렇게 잘못 들 줄은 몰랐는데.
오! 꺼낼 때는 어떻게 꺼내?
불사.
<laughs> 이 상태에서 이제 고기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집게를 또 가져왔기 때문에.
저희 집에서 그냥 살라고요? 이렇게 기름기만 먼저 발라두고.
왜 다시 내려놔? 야, 뽀빠이 하는 것 같아.
근데 의외로.
감성 있는데?
개새끼 우리 집에 수련회냐고.
<laughs> 근데 왜?
옆집에 사람 있어. 보스처럼 갑자기 한 입 달라면 어떡해.
<laughs> 잠깐만, 좀 더 익어야 돼. 먹고 싶지?
<laughs> 아이,
<laughs> 강세공이야?
안 씻고도 돼?
어, 안 씻고 와야 돼. 아, 빨리 씻고 와. 아, 이거 같이 싸먹자고.
아, 난 쌈 안 먹는다고. 어? 저기 봐봐.
아니, 그냥 야채랑 같이 하라고, 같이 하라고.
씨발년. 내가 씨발 과거로 돌아왔나?
<laughs> 아니, 왜?
고기들이 태어나기 전으로 돌아갔는데.
아니야, 이 개새끼야. 구울 때 그래도 뭐 옆에서 똥구조라도 하든지. 아니, 구울 때 아무것도 안 하는 새끼가 어딨어.
보여드리겠습니다. 사계 똥꼬쇼.
하지마. 하지마.
창가에서 보면.
기타 한 번도 안 쳐봤지?
형, 근데 형 기타 배웠었잖아. 내가 뽑을 테니까 한번 쳐볼래? 우쿨렐레인데 병신.
오, 그런 응용법은 정성화 씨도 몰랐겠는걸.
와, 개맛있다.
그니까.
야, 이거 안 익었잖아, 미친놈아.
아, 미디움 레어야.
아니, 고기 이렇게 먹는다는 게 어딨어. 이거 생고기잖아.
그런 육회를 왜 먹는데?
<laughs> 이거 죽어.
차돌박이는 고기가 아닌가.
<laughs> 아니, 이거 좀 더 익혀 먹어. <laughs> 고기 먹을 땐 존나 한없이 얌전하네.
대표적인 예시도 한 명 있잖아요.
누구요?
아임 프레시.
아, 뜨거, 씨발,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들어오냐, 너?
다시 들어야 돼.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오케이, 너가 돼.
내놔!
<laughs> 잠깐만요.
내놔! 방금 약간 쥐드래곤 같았어.
드래곤 아니야? <laughs> 기름 좀 닦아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이렇게 몰상식적으로 한다고?
몰라, 씨바, 우리가 뭐 고깃집 할 것도 아니고.
<laughs>
아이, 과학이 또 실패하다니. 약간 좀 미친 과학자 같지 않았음?
아니, 그냥 할머니인 것 같았어.
근데 보니까 이거 그 상처로 다 닦던데?
역시 차돌박이가 살살 녹네. 다음 팩 들까?
어디 보자, 씨발. 100원이 어디 있더라.
<laughs> 왜, 이건 왜 찾아?
때리면서 말하게 그냥.
<laughs>
옛날 생각나네. 어렸을 때 집에서 고기 구워 먹을 때.
난 저 외식했는데?
다음에는 우리도 외식하려고. <laughs> 고기 구워 먹는 게 힘들었음.
천천히 먹어. 누가 안 뺏어 먹잖아.
내가 지금 뺏어 먹고 있잖아.
<laughs> 그치?